네, 안녕하세요.
네, 반갑습니다.
네, 반갑습니다.
어, 장위 뉴타운은 어떻게 각, 뭐 소유하게 되셨어요?
아, 제가 혼자 서울에 올라와서 살면서 전셋집에 계속 살기 힘들어가지고 모아놓은 거랑 이제 합쳐가지고 사버렸어요.
네. 네네.
<laughs>
네. 진짜 근데 운, 운 좋게 사신 거네, 그죠? 살 때, 살 때는 하나도 안 비쌌었을 것 같은데?
네, 그때 뭐 월급 살 때 삼억 삼천에 샀어요. 육십 제곱미터짜리.
언제 사신 거죠?
이천십구 년 십이월이요.
네.
이천십구 년 십이월. 네.
네. 일단 최근에 사신 거잖아요. 삼 년 정도 되셨네.
네, 맞습니다.
장위 뉴타운이 그래요. 여기들이 이제 이게, 이게 바뀌면 엄청나게 바뀌는 동네예요, 원래가.
네.
이 장위 뉴타운 자체가.
네.
그러면서 여기 광운대 역세권 개발에 뭐 직접적인 수혜도 바로 받을 수 있는 그런 지역인데 이제 뭐 되는 곳 있고 안 되는 곳 있고 들쑥날쑥 이렇게 하다 보니까 어, 빠그라진 곳도 있고 제대로 진행돼서 아파트에 입주해서 잘 사는 곳도 있고 이렇게 된 거거든요.
네.
그런데 잘 진행된 데를 보니까 집값을 잘 받고 또 부동산 상승장에 힘입어 갖고 새 아파트들이 많이 비싸게 올라갔단 말이죠. 그러다 보니까 옆에서 그 반대하고 봤던 사람들 입장에서도 어, 우리도 새로 지면은 너무 좋겠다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.
네.
그래서 다시 이제 시작을 하게 되고 막 그렇게 되는 거거든요.
네.
물론 장위 뉴타운이 그렇다라는 건 아니에요.
네.
어, 그런 와중에서 봤을 때 우리 장위 뉴타운 같은 경우는 십사 구역이면 지금 요 월곡산 위쪽에 요렇게 떠 있는 요, 요, 요 곳이 되는데
네, 맞아요.
어, 동북선 아시죠? 동북선.
네.
이 동북선이 개통을 하게 되면 우리 아파트는 어떻게 바뀌죠?
어, 역세권이
네, 뭐 초역세권으로 바뀌는 거예요.
네.
지금이야 뭐 여기 돌곶이역이나 상월곡역 이용하기 굉장히 힘들어요.
네.
뭐 이런 상황에서 역세권으로 바뀌는데 이 동북선이 지금 예정돼 있는 게 이천이십육 년이잖아요.
네.
가시적으로 눈에 들어왔단 말이에요. 그리고 장위 십사 구역 같은 경우도 지금 다시, 다시 시작을, 다시 이제 다시 또 가다 서갖고 힘들어 하다가 다시 또 가기 시작하는 거거든요.
네, 맞습니다.
충분히 지켜볼 만하다라는 소리를 제가 조금 이렇게 길게 한 거예요.
<laughs> 아, 네.
서울에 다른 데, 얘도 서울이야. <laughs> 그렇잖아요.
<laughs>
뭐 정리하고 여윳돈 갖고 어디 간다라고 하는 게 지금 어디 그렇게 만만하게 얘 시, 새 아파트로 바뀌게 되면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 동북선도 생기게 되면 이 또 서울 동북 쪽이 동북 권역이 굉장히 서울 전체에서 봤을 때 좀 낙후돼 있잖아요.
네. 네.
서남권하고 동북권이.
이 동부권이 그러다 보니까 저쪽 창동역 일대, 광운대역 일대, 청량리, 홍릉 이쪽으로 해가지고 굉장히 많은 변화가 있을 거란 말이죠.
네, 네. 네.
거기에서 가장 신축 아파트로 넓게 포진을 할 곳이에요. 장위 뉴타운 같은 경우가.
네.
그러면 나쁠 게 아니잖아. 오히려 장래성이 더 크지. 거기에 더군다나 난 지금 여기에 사도 될까요?
네.
안 사야 될까요? 이게 아니라 사두었네? 그러면 뭐 나는 굉장히 큰 돈으로 지불해갖고 샀다라고는 하지만 어, 삼억 삼천 정도에 들여서 샀다고 하면 지금 이 십사 구역에 가지고 있는 힘에 비하면은 굉장히 싸게 잘 산 거예요.
음. 네.
그러면 좀 버티면 좋을 것 같고요.
네. 네.
그 돈 가지고 그러면은 여기도 놔두고 어디로 간다고 하셨죠? 아까?
아, 여기는 지금 제가 살다가 결혼해서 녹천 쪽으로 와 있고, 지금 아기가 생길 것 같아가지고, 부평 그 에스케이 해모로 신축 아파트가 있어가지고요.
네네. 네. 네네. 부평역하고 부개역 사이에 있는 거.
네, 맞습니다. 거기 그쪽으로 좀 방 두세 개 있는 곳으로 이사를 갈까 싶어서.
네, 작은, 여긴 작은 평수 있고, 그러니까 주로 소형, 뭐 초소형 요렇게 구분이 돼 있죠.
네네.
중형까지 해서.
네. 네, 맞습니다.
그래서 여기를 매수하실 것 같은 거예요?
네, 거기를 할, 거기는 신축인데 거기를 할지 아니면 좀 앞으로 와서 부천시청 쪽에 구축을 할지 그런 게 좀 고민이었어요.
아니, 제가 약간 놀라는 게 지금 저쪽에 장위동 쪽에 뭐 녹, 이쪽에 살고 그쪽에 어디가 있다가 갑자기 부, 신랑분이 이쪽 인천분 이쪽이세요?
네. 아니요, 그렇지는 않아요. 근데 저희가 종로 쪽이 직장인데 <laughs> 한 사억대로 이제 주변 아파트 매물을 찾다 보니까 뭐 의정부 아니면 강매역 아니면 여기 부천 쪽 요렇게 몰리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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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저는
네.
이 아파트는 좋아요. 아파트는 좋은데 이 에스케이, 에스케이뷰 해모로 아파트가 좋은데 시점이 좀 아닌 것 같아요.
네. 아,
왜냐하면 어, 지금, 지금 인천에, 인천에 공급, 예정된 공급량이 올해 이십이 년부터 이십삼 년, 이십사 년, 이십오 년까지 해서 초과 공급이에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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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엄청나게. 들어올 물량이 되게 많아요.
음, 네.
그 인천 전체 공급 물량이 그렇다라는 건데 그중에 부평에 들어올 아파트가
네.
이십이 년, 이십삼 년 특히나 요쪽은 또 딱 꺾어서 본다라고 하면 그러니까 올해도 많이 들어왔지만 내년에도 어마어마하게 들어오거든요. 새로, 새 아파트들이.
음, 네.
근데 걔네들이 인천도 그렇, 인천 전체가 그런데 인천 전체에 얘네들이 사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어요. 부평이. 그러니까 부평에 그렇게 많이 들어온다고 아파트가.
음,
그런데 이 부평구 전체에 이렇게 아파트가 들어오는 게 아니고 다 부평역 인근에 들어와.
음, 네. 아,
근데 나는 여기를 가겠다는 거야 지금.
아,
그러니까 시기가 안 좋은 거야, 시기가.
네.
지금 부평 여기 에스케이뷰 아파트가 모르긴 몰라도 지금 무피로도 나올 거야.
네.
무피.
네, 맞아요.
피 없이 나올 거란 말이에요. 지금 급매들도 있고 초급매들도 있고 지금 세금 때문에 던지는 것들도 있고 많거든요.
네네.
그리고 지금 안 좋으니까 지금 아마도 저 비슷한 전문가들하고 또 얘기를 하다 보면 이렇게 공급량 때문에 좀 힘들어질 수도 있다 이런 소리를 들으셨는지 모르겠지만 무피가 지금 형성이 되고 있단 말이에요.
네네.
아마도 시청자님이 보시는 것도 무피일 거야. 제가 봤을 때는.
네, 맞습니다.
그렇다고 보면 이게 지금 내년에 또 이만큼이 나온다고 제가 얘기했잖아요.
<laughs> 네. 아, 네.
이, 이 해모로 아파트 바로 앞에가 뭐예요? 부개역 푸르지오 아파트죠.
네네.
얘네들이 바로 부개역에 붙어 있어요. 그리고 세대수도 더 커. 초등학교도 바로 품고 있고 단지 내에.
네.
물론 지은 지는 한 십 년 더 일찍 지어진 거고요.
네네. 네.
근데 얘네들이 지금 가격이 꺾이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러면 우리 아파트는 얘네들보다 더 뒤쪽에 있는데 그러니까 환경 자체는 부개역 푸르지오 아파트가 더 낫겠죠.
음. 음.
왜냐하면 주변이 역이고 울타리를 아파트들이 감싸주고 있는 거니까.
네.
에스케이뷰 해모로 아파트는 뒤는 그냥 빌라촌인 게 되는 거고.
네네.
이해되세요? 제 얘기가?
네.
그런 의미에서 봤을 때 뭐 급하게, 그러니까 제가 이 아파트가 나쁘다는 소리가 아니라 시기가 조금 적절치 못하다고 말씀을 드린 게 똑같은 거예요.
네.
내년 되면 여기 여기 뭐 아파트 명을 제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여기 뭐 동수역 앞에 위아래로 부일여고 있는 쪽에 뭐 아파트들이 몇 개 계속 나올 거예요.
네. 네네.
몇천 세대들이. 그러면 얘네들도 뭐 내년이라고 해서 인천이 갑자기 뭐 다시 상향, 우, 우상향을 해갖고 갑자기 집값이 오를까?
음.
그렇지 못해요.
네.
여기 변화, 이 부평역 인근이 좋아진 건 뭐냐면 지티엑스 B 노선 있죠.
네네.
지티엑스 B 노선이 요 부평 지나서 저기 어디야, 저 부천 종합운동장 거쳐서 신도림으로 빠져서 서울역으로 가는 거거든요. 용산 거쳐서.
네.
근데 부천 종합운동장 근처에는 아파트촌이 형성이 돼 있질 않아요.
네.
그래서 실질적인 인천 쪽에, 인천 부, 부천 이쪽에서는 여기 부평역이 거의 중심이 될 거야.
네.
그래서 지티엑스의 호재를 좀 많이 볼 거거든요.
네.
그래서 가격들이 많이 오른 거예요. 근데 지금 공급이 지금 너무 몰아쳐.
음.
너무 해마다 너무 몰아쳐.
음.
그러면 급하게 살 게 아니라는 소리예요.
음.
그리고 주변에 대장 아파트들이 가격이 꺾이고 있는 상황이고, 그러면 뭐 급한 일 있다고 그냥 덥석 그렇게 사겠어.
음. 네. 음.
그냥 조금은 지금은 약간 숨 한번 고르세요. 숨 고르기 하세요.
네.
장위뉴타운 십사 구역 좋으니까 그거 그냥 갖고 가시면서 한번 지켜보는 거지.
네. 예.
그렇게 해서 만약에 더 떨어지면 내년에 사도 안 늦잖아요.
네. 음.
내년에 더 떨어지면 사든가 아니면 또 여기 주변에 어차피 여기에서 걸어 저 부평역까지 걸어 다닐 수 없거든요. 부, 부개역 가서 한정거장을 타든.
네네.
그러면 다른 데들도 인천 지하철 이 호선이라든가 또 다른 그 인천 같은 일 호선에서도 한정거장만 이용하면 부평역으로 올 수 있는 것들이 더 새 아파트들이 생긴다고.
맞아요.
근데 걔네들도 무피로 나올 것 같다고요. 그러니까 그때 구하셔도 안 늦을 것 같으니까 제 말 참고하셔서 지금은 좀 숨고르게 한번 하십시오.
음. 네. 알겠습니다.
네, 정리할게요.
고견을 감사드립니다.